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 3화 빨간마스크 편 이야기 나눠볼까요? 신비아파트 100회에 빨간 마스크라 엄청 기대했던 이번화. 개인적으로는 재밌는데 뭔가 아쉬운? 뭔가 더 무서웠으면 어땠을까 싶은 그런 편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저번 주 현악귀 편 보면서 진짜 와, 저 엄마 뭐야? 와 하고 깊은 빡침을 느꼈는데 이번엔 더 깊은 빡침이 느껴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교훈이 있는 메시지가 있는 신비아파트입니다. 본격적인 리뷰 시작 전 귀여운 도깨비 친구들부터 우리 금비 마스카라 하는 거 와 완전 공감. 진짜 현실감 쩝니다. 주비에게 화장이 뭔지 알려준다는 신비. 아이고 신비야 저게 뭐야. 그러니까 전기 뿅망치를 맞지.
쭈빼기.
비가 오는 날 울면서 뛰어 들어오는 소녀. 얼굴이 저게 뭔가요? 빨간 마스크라 입을 쫙 찢어주나 했는데 입 찢는 건 사일런스 하피 건지 이상한 화장을 선사해줬네요. 그리고 다음 장면, 드디어 청하 등장. 이 장면 선공개된 장면에서 나왔던 장면이죠. 화장기 진한 이 친구, 예고편에서도 나왔던 친구인데 성격이 좀
야, 이것 좀 빌려갈게. Thank you, thank you.
저게 빌리는 태도입니까? 이런. 응? 근데 청하 전학 오고 그런 전개 없이 바로 등장하네요.
네?
그것도 하리 옆반입니다. 느낌이 뭔가 선의도 느껴지고 하리도 느껴지는데 오, 완전 원래 있던 친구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등장했네요. 문자를 보고 시겁하는 나쁜 친구들. 니네 뭔 짓 했냐? 비가 오면 빨간 마스크를 쓴 귀신이 등장한다는데 입이 찢어져 있으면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어 좋겠다는 우리 둘이. 아, 이 귀염둥이를 어떡하죠? 나쁜 애들 여기서 뭐하냐? 은서가 돌아왔다?
이게 말이 되냐고! 은서는 이미 작년에 교통사고로.
작년 교통사고? 응? 지호의 장난으로 여기는 나쁜 무리들. 비가 축축축축 내리고 드디어 빨간 마스크 등장?
<laughs> 야, 안진이 장난이야.
어? 아닌가 하는 순간 힝! 속았지! 오, 빨간 마스크 목소리도 흉내낼 수 있네요.
나 예뻐? 예쁘냐고.
이래도 예뻐? 그럼 너도 나처럼 만들어줄게. 야호! 얼굴을 싹 만져주니 이쁘게 화장 끝. 빨간 마스크 화장 능력자네. 그리고 이걸 지켜보는 청하. 보통 사람이 아닌 게 확실하네요. 일반인이 저 모습을 보고 저렇게 침착할 수 있다고요? 크게 동요하지 않고 저렇게 지켜본다? 그리고 귀신에게 인기척을 들키지 않는다? 비가 오는 날 지호를 잡는 나쁜 삐리리들. 그 모습을 그냥 지나칠 리 없는 우리 하리. 그리고 또 나타난 청하.
내가 다 봤어. 어젯밤에 너네 친구를 괴롭힌 게 누군지 말이야.
보통 어젯밤 일을 보면 저리 담담할 수 없는데 입이 찢어진 걸 봤다는데도 떨림 하나 없습니다. 빨간 마스크의 존재가 은서의 원혼일 거라 추측하는 친구들. 비 오는 날 학교 주변 마스크 쓴 수상한 녀석을 찾아라!
둘이야, 하리야.
전에 공개된 포스터 속 마스크가 질병의 사신이 아니라 독감?
선생님이 그러는데 너네 학교에서 어떤 친구가 독감에 걸렸다는 거야, 글쎄.
독감이라 다 마스크 쓰고 등교한 모습. 왠지 조금 전까지의 우리 모습 같습니다. 전교생이 마스크라니. 양아치 무리와 은서에 대해 알아보는 친구들. 독감이 아니라 그냥 감기라고 벗어도 된다는데 얘는 마스크를 쓰고 얘는 안 벗네요. 얘 표정 왜 이러죠? 불안해 보이는데.
저기 잠깐만, 구하리 맞지?
청하 다시 등장. 자기가 주운 거라며 지호의 틴트를 보여줍니다. 공격당한 골목길에서 주웠다는데, 아니 본방 볼 땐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봄 이것도 다 의도된 것 같은데. 일단 마저 볼까요? 오, 화장실! 그렇다면 빨간 마스크 등장?
우리가 걔 얼굴에 장난 좀 친 거랑, 어? 아, 지 혼자 빗길에서 교통사고 난 게 뭔 상관인데.
와, 얘 진짜 나빴네요.
지호야, 잠깐만.
아, 청하 넌 누구냐? 이렇게 넷이 딱 등장하는데 뭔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편인지 아닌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죠?
그 애들은 마땅한 대가를 치른 거야.
마땅한 대가를 치른 거라는 지호. 시간을 벌어줄 뿐이라는데. 근데 신기한 게 빨간 마스크 언제 저 안에 쏙 들어갔대요? 오, 얘도 화장 예쁘게 해줬네요. 와우, 빨간 마스크 등장씬. 이 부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야호! 근데 본 모습보다 살짝살짝 보일 때가 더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빨간 마스크의 공격을 피해 교실 한쪽에 몸을 숨기는 나쁜 삐리리.
어? 그냥 갈 리 없는데 뭐지 하는 순간?
나 예뻐?
와, 근데 진짜 이때 깜놀. 나 예뻐? 안 예쁘다는 말에 기쁜 빡침을 느낀 빨간 마스크 이쁘게 화장해주고 마지막으로 지호를 찾아옵니다.
지호야.
은서에게 미안함을 전하는 지호.
미안해, 은서야. 나 예쁘냐고! No!
하리 등장. 우와, 강림이 맘 편분해다 하고 있는데 아, 청하 다쳤어. 아, 이런 강림이가 자기 때문에 다쳤다고 미안해할 게 뻔한데 왜 청하는 귀신 뒤에 서 있었는가? 이것도 의도인가? 아님 진짜 그냥 서 있었던 것인가? 무튼 빨간 마스크 공격! 저 입에서 나오는 빨간 게 립스틱 공격이래요. 반짝반짝 펄이 들어간 레드 립. 강림이 청하 막아주면서 쓰러지고 지적귀 소환!
예!
오, 지적귀 역시 팔이 많으니 good! 가자 지적귀! 하는데 와, 인지를 잡네요. 빨간 마스크 너. 시간이 부족한 게 빨간 마스크가 강해서가 아니라 인지극 때문이었군요.
누나!
그리고 갑자기 둘이 등장. 응? 갑자기 둘이? 싶긴 하지만 드디어 우리 둘이도 고스트볼 제로 소환! 오랜만에 보는 마리오네트 퀸! 진짜 마리오네트 퀸 오랜만인데요.
Yes.
마리오네트 퀸과 지적귀 함께 지호를 구해내고 돌려 돌려 마리오네트 퀸 댄스 타임! <laughs> 빨간 마스크 생각보다 강하진 않네요. 아, 드디어 나오는 빨간 마스크의 슬픈 이야기. 아니, 근데 1년 전이면 4학년인데 와, 자기가 좀 관심 있는 남자애가 은서에게 관심을 표현한다고 얼굴에 저게 무슨 짓이죠? 아니, 근데 아무리 화장해 본 적이 없어도 저 느낌이 안 오나? 아, 친구들의 못된 행동을 알리지 못한 지호. 그리고 그 모습으로 교문 앞으로 간 은서. 모두의 수근거림에 이해가 안 되는 은서는 집으로 가는 길 빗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게 되고 그대로 멈춘 은서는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죠.
우리가 대신 진실을 세상에 알릴게.
웃기지 마! 귀신한테 들은 말을 누가 믿어준다 그래!
보통 진실을 세상에 알린다 하면 승천하는데 우리 빨간 마스크는 웃기지 말라 합니다. 그지? 이게 현실적이긴 하죠.
Yes.
나쁜 짓이 적혀있는 노트, 자신이 다 밝힌다며 눈물을 흘리는 지호. 그 진심 어린 눈물에 승천하기로 하지만 은서는 그들을 영원히 용서하지 못한다 합니다.
아, 이 장면 완전 신경 쓰인다 생각했는데 다음화 보니 역시나 강림이는 자기 때문에 다친 청하가 신경 쓰일 거고 그 모습에 하리는 또 신경이 쓰일 거고.
어제 일은 기억 못하겠지? 귀신도 사라졌으니까 말이야.
아니, 둘이야? 저 누나 다 기억할걸? 오늘도 교훈 타임.
지호가 용기를 내준 덕분에 은서의 억울한 사연은 모두 밝혀질 것이다. 그렇다 해서 은서의 아픔이 결코 다 나을 수는 없겠지만.
맞아요. 밝혀진다고 그 아픔이 나을 순 없지요. 비가 오는 날 얘는 끝까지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얘 뭐냐 진짜 이러고 있었는데 빨간 마스크는 아직 용서하지 않았죠.
내 얼굴! 얼굴이 또 뭐? 멀쩡하구만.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듯하나 고유미 이 친구한테 보이는 자기 얼굴은 끔찍한 모습이네요. 아마도 비 오는 날마다 저 모습의 자신을 보게 되겠죠. 그리고 충호귀 예고편, 우리가 바라지 않던 그런 구조는 아니길 바라지만 은근 하리 신경을 건드는 것 같은데. 그리고 벌레 떼들과 함께 충호귀 등장. 다음화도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저는 충호귀 편 예고편 분석 영상 들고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
호야랑 놀자.